할렐루야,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늘도 새 찬송가로 돌아온 진행을 맡은 김충근 목사,
양경희 집사입니다.
네, 오늘은 날씨가 바람이 좀 차가운 공기가 사라졌고요. 따뜻하고 좋더라고요. 차 안에서도 좋고 밖에서도 좋고 오늘 산책하기에 너무 좋은 날씨 같은데요. 마스크 하시고 동네 주변에 이렇게 산책 코스 나름 있으실 텐데 오늘 돌아다니시면 너무 좋으실 것 같아요. 네, 오늘도 새 찬송가 한 곡 가져왔는데요. 이거는 기존에 있었던 곡이에요. 근데 잘 부르지 않았던 곡이었기 때문에 우연찮게 제가 이 곡을 발견하게 됐거든요. 존 웨슬레이가 과거에 이제 노방에서 설교 사역을 할 때 그 기사를 제가 인터넷에서 쭉 읽다가 오늘 이 찬송, 웨슬레이의 동생이, 존 웨슬레이의 동생이 찰스 웨슬리죠. 그분이 이 곡을 지었던 거, 이제 작사하신 거예요. 작사하신 게 소개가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우리 찬송가에 있나 하고 찾아봤더니 있는 겁니다. 388장 비바람이 칠 때와. 먼저 이야기를 좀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어떻게 이게 이제 작사가 되었는가 하니, 어느 날 1740년, 먼 옛날이죠. 굽이굽이 옛날 1740년도 비바람이 치는 어느 날 그가 창문가에 문을 열고 앉아 있는데 새가 그 폭풍과 같은 비바람을 피하기 위해서 창문 안쪽으로 쏙 날라 들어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게 참새인데 이게 웨슬리, 찰스 웨슬리 품 속으로 딱 들어오더랍니다. 저는 포켓 속에 들어온 걸로 알고 있었는데 품 안으로 이렇게 딱 들어와서 한참 깃들이고 앉아 있는 거예요. 그리고 난 다음에 비가 개이니까 다시 후두둑 하고 창밖으로 날아가는 거예요. 그 장면을 생각하다가 문득 찬송가 가사가 생각이 났던 거지요. 그래서 받아 적은 거예요. 아, 주님도 우리를 이렇게 품에 품으시고 보호하셔. 이런 마음을 가지고 이거를 이제 작사하게 되는 겁니다. 곡을 붙인 것은 미국의 마쉬라는 작곡가가 곡을 이렇게 붙여가지고 우리가 지금 찬송가에 수록돼서 부르게 되는데요. 이게 1절부터 4절까지 있습니다. 한번 4절까지 있으니까 우리 집사님이 1, 2절, 그 다음에 제가 3, 4절 이렇게 해서 불러드릴 테니까 한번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비바람이 칠 때와 물결 높이 때에 사랑 많은 우리 주 나를 품어주소서. 풍파 지나가도록 나를 숨겨주시고 안식 얻는 곳으로 주여 인도하소서. 나의 영혼 피할 때 예수밖에 없으니 혼자 있게 마시고 위로하여 주소서. 구주 의지 없고 도와주신 비오니 알 수 없는 죄인을 주여 보호하소서.
전능하신 예수께 나의 소원 있으니 병든 자와 맹인을 고쳐주신 빕니다. 나에게는 죄악이 가득 차게 찼으나 예수께는 진리와 은혜 충만하도다. 나의 죄를 사는 주의 은혜 크도다. 생명수로 고치사 나를 성케 하소서.
생명수는 예수님 마시게 하시옵고 샘물처럼 내 맘에 솟아나게 하소서.
아멘.
아멘. 참 참새 한 마리가 미물인데 그게 품 안에 이렇게 들어왔다가 나가는 걸 보면서 시상을 떠올리고 그 다음에 하나님의 은혜를 작사함으로 다 풀어내고 대단하신 것 같아요.
네.
예. 이렇게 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선물인 것 같아요. 저도 가사를 한번 써보려고요. 저희 교회에 와서 십자가의 은혜를 많이 받았거든요. 그래서 내가 언젠가는 십자가의 길에 대한 찬송가 가사를 써서 작곡하신 분에게 맡겨가지고 온 성도가 부를 수 있는 그런 때가 왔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을 품었어요. 그래서 마태복음 16장 24절 말씀, 누구든지 나를 따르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이런 말씀도 꼭 내가 우리 교회에서 받은 그 은혜들을 작사로 풀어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고, 그 다음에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도 마찬가지고요. 시편 18편 1절에서 2절 말씀, 우리 담임 목사님 옛날에 설교하시고 저도 이제 심방 다니면서 설교를 하고 그랬었는데 그 말씀에도 은혜를 너무 받아서 꼭 찬송가 가사로 이렇게 만들어서 그걸 뭐 가스펠로 부르든지 찬송가로 부르든지 이랬으면 좋겠다라는 게 마음속에 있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저희 교회에서 신앙생활하면서 받은 그 은혜들을 찰스 웨슬레이는 자기 교회에서 받은 은혜를 그대로 이렇게 찬송가 가사로 풀어냈잖아요. 이게 그냥 오는 게 아니더라고요. 꼭 성령님께서 주시는 것처럼 아무나 받는 특권은 아닌 것 같아요. 우리 성도님들도 아마 받으신 은혜들이 많이 있으실 터인데 하나님이 혹시 시상을 주시면 찬송가 가사 쓴다 생각하시고 한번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우리 집사님 경우는 좀 어떠세요? 좀 이렇게 글을 한번 이렇게 좀 쓰신 적이.
저도 예전에는 이렇게 남이 이렇게 고백한 찬양만 부르기가 좀, 나도 하나님 앞에, 내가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찬양을 좀 작곡을 배워볼까, 이런 생각을 했었지만, 네, 찬양으로 <laughs> 네, 달란트가 없더라고요, 저한테는.
네. 네. 네네네. 네네네. <laughs> 네, 부르시는 것으로.
네.
예. 제가 이건 언제 엊그저께 주일날이었던 것 같아요. 주일날 시편 18편 1절 2절 말씀을 가지고 그대로 그 말씀을 옮겨서 가사를 썼어요. 가사를 써가지고 우리 교회에 작곡하는 자매가 있어요.
네.
그래가지고 전화를 했어요. 용기를 내서. 그 자매도 아마 바쁠 텐데, 자매님, 내가 부탁이 하나 있다. <laughs> 궁금해했을 했을 거예요. 자매 작곡하는데 내가 이거 하나 이렇게 썼다. 혹시 기회가 되면 한번 작곡해 줬으면 좋겠다. 그런데 부담 갖지 말고 <laughs> 부담은 갖지 말고 뭐 1년이어도 좋으니 한번 해줬으면 좋겠다. 이렇게 했더니 알겠다 그러더라고요.
할렐루야.
네, 마음에 이게 부담은 많이 되겠지만 해주겠다 그래서 1년이 행복할 것 같아요. <laughs> 그게 언제 나올지는 모르지만 그냥 말씀 그대로 옮겨 놓은 거예요.
기대됩니다. 네.
그래서 이걸 한번 같이 저희 교회에서 불러볼 날이 왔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들고요.
음.
나중에 나오면 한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아멘. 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여기서 또 공개 아닌 공개를 하게 되네요. 이번에는 역할을 좀 바꿔서요. 제가 1, 2절 부르고 집사님이 3, 4절 이렇게 불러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비바람이 칠 때와 물결 높일 때에 사랑 많은 우리 주 나를 품어주소서. 풍파 지나가도록 나를 숨겨 주시고 안식 없는 곳으로 주여 인도하소서. 나의 영혼 피할 때 예수밖에 없으니 혼자 있게 마시고 위로하여 주소서. 구주 의지하옵고 도와주신 비오니 할 수 없는 죄인을 주여 보호하소서.
전능하신 예수께 나의 소원이 있으니 병든 자와 맹인을 고쳐주심입니다. 나에게는 죄악이 가득하게 찼으나 예수께는 진리와 은혜 충만하도다. 나의 죄를 사하는 주의 은혜 크도다. 생명수로 고치사 나를 성케 하소서. 생명수는 예수님 마시게 하시옵고 샘물처럼 내 맘에 솟아나게 하소서.
아멘.
아멘.
예, 가사도 너무 좋고요. 이게 지금 웨슬리가 자기가 이제 참새가 돼본 거잖아요. 참새가 돼보고 또 자기와 같이 사람들도 주님 품에 참새처럼 이렇게 안기는 존재. 근데 그 모습이 죄가 있든지 병들었든지 어떤 환난이 있고 어려움이 있든지 그 품에 안기면 예, 모든 문제가 다 해결되는 거죠.
아멘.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찬송으로 하루하루를 이렇게 보내는 시간은 가정을요 행복하게 만들어낼 수 있어요. 찬송과 이 기도는 용광로 같아요. 모든 불순물, 찌꺼기 그런 것들을 다 그 속에 넣어서 싹 태워버릴 수 있는 그런 공간, 그런 장소. 예, 그러니까 우리 성도들께서도 집안에 들어가셔서요 행복했으면 좋겠어요. 찬송과 기도로 모든 세상의 지침, 피곤함, 고단함, 문제들 다 태워버리고요. 하나님 사랑 그 품 안에서 푹 안겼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하루를 행복하게 마감 지으세요.
아멘.
저희가 이제 자녀들이 다 집에 있다 보니까 집에서 이제 공부를 하는데 그러다 보니까 아이들이 때때로는 생기가 없을 때가 있잖아요. 그래서 월요일 날은 휴무니까 오후 시간에 이제 수업을 어느 정도 마쳤길래 야, 오늘은 공기 마시러 가자.
그렇죠.
<laughs> 그래서 이제 밖으로 나가서 가서 이제 식사까지 다 하고 돌아오는 길에 저희는 종종 이렇게 물어요. 오늘 뭐 하나님 앞에 감사할 일들이 있으면 하나씩 고백하자. 아니면 오늘 나눌 이야기들이 있으면 나누자. 제가 이제 종종 그렇게 하거든요. 저희 담임 목사님 그렇게 하셔요. <laughs> 그래서 제가 배워가지고 저희 가족들에게도 종종 그렇게 하는데 제가 기분이 좋은 게 하나 있었어요. 그리고 이제 생각도 좀 해보게 된 부분인데 저희 막내 차례가 됐어요. 돼서 너는 오늘 어땠어? 라고 물으니까 너무 좋았대요. 행복했대요. 이유가 뭘까 하고 들어보니까 아빠가 오늘 크게 많이 웃었대요.
이야.
<laughs> 그래서 생각을 많이 하게 됐어요. 내가 그렇게 웃지를 않았었나? 항상 이제 월요일 날 피로감을 느끼다 보니까 자녀들이 피로한 아빠, 피곤한 아빠 이런 모습만 보게 되는 거죠.
항상 바쁘시고.
그런데 그런 아빠가 이제 웃는 모습을 보면서 그게 너무 행복했던 거예요, 이 아이는. 그걸 들으면서 이거 도전도 받았고요. 좀 민망하기도 했고 여러 가지 생각들을 하게 됐는데 아마 집사님도 그러지 않으세요? 집안에서 뭐 이렇게 찬양 이제 부르시고 그러시니까 이게 생기 있게 하면 좀 자녀들의 반응이 어떠세요?
저희 자녀들은 항상 제가 집안에 생기 있어서 좀 절제하기를 원하는. <laughs> 네.
<laughs> 네.
네.
아, 그러시구나.
네.
<laughs> 네. 등등 이런 경우들이 있습니다.
네.
어떻든 오늘 찬송으로 하루를 마감 지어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한 번 더 부르고 싶은데 이거 리플레이 다 되니까요. 우리 성도님들 새 찬송가 이거 반복해서 들으시면서 꼭 배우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이제 우리 집사님 저 이렇게 준비해온 찬양이 있는데 우리 집사님 먼저 한번 불러주시겠어요?
네, 알겠습니다.
네네네. 우리 집사님께서 준비해 오신 곡 잠시만요. 템포를 정상으로 다시 낮춰야 합니다. 아날로그예요.
네. <laughs>
<laughs> 음정은 어떻게 그냥 두 키 낮춰놨는데 그대로 할까요? 아니면 원키로 해드릴까요?
원키로 하겠습니다.
원키로. 네네네.
네.
자, 그러면은 471장. 이 곡을 간략하게 왜 이렇게 선곡하게 되셨는지.
네. 저는 항상 기도할 때 항상 환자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거든요.
네네네.
그리고 또 80 이상 되시는 노인분들을 위해서 항상 기도해요. 그래서 그런 기도의 제목에 맞춰서 주여 나의 병든 몸을 선곡해서 찬양으로 기도하고 싶어서 선곡했습니다.
네. 아, 예, 예. 네. 실상 오늘 곡도 이게 선택하신 게 저도 깜짝 놀랐어요. 왜냐면 우리 보통은 신유하고 이게 병 고치는 그런 찬양이 많이 소개가 안 됐어요. 그리고 오늘 이게 부르실 곡들은 좀 익숙한 곡이지만 나머지 신유와 그런 권능, 신유의 권능, 병 치료하는 그런 찬송들이 별로 없습니다. 별로 없고 오늘 성도님들이 좀 접할 수 있는 곡, 이 곡을 우리 집사님이 딱 준비를 했는데 나도 언젠가 이런 신유하고 관련된 좀 찬송을 우리 성도님께 소개해야 되는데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오늘 딱 이렇게 준비하신 걸 보면서 우리 집사님 목소리 들어보시면 훨씬 더 은혜가 되실 것 같아요. 자, 플레이 해드릴게요.
주여 나의 병든 몸을 지금 고쳐주소서. 모든 병을 고쳐주마 주 약속하셨네. 내가 지금 굳게 믿고 주님 앞에 구하오니 주여 크신 권능으로 곧 고쳐주소서. 나의 주님 뜻이라면 나를 고쳐주소서. 머리 위에 기름 붓고 날 고쳐주소서. 모든 것을 다 바치고 간구하는 나의 몸을 지금 주의 약속대로 곧 고쳐주소서. 주를 위해 살겠으니 나를 고쳐주소서. 내게 속한 모든 것은 다 주의 것이니 성령이여 강림하사 능력 있는 손을 펴서 나의 몸을 어루만져 곧 고쳐주소서. 나의 병을 고쳐주실 내가 믿사옵니다. 지금부터 영원토록 주 찬송하겠네. 나를 구원하신 말씀 어디든지 전하오리.
나의 병을 고쳐주심 참 감사합니다.
아멘.
아멘.
어제 이제 급하게 우리 집사님께 도움을 요청했거든요. 집사님 오늘 내일 좀 방송이 필요합니다. <laughs> 이렇게 하루 전날 전화를 SOS 했지요. 이렇게. 근데 이제 목 상태가 이렇게 안 좋으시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근데 아까도 이제 말씀 시작하기 전에 말씀하셨지만 여기만 이렇게 오시면 이 컨디션이 <laughs> 좋아지시는가 봐요. 성령님께서 목에 은혜를 주시는가 봐요. 그래서 이렇게 행복하게 저희는 들을 수 있어서 감사하고요.
아멘.
저희가 지치고 또 병들었을 때 찬송으로 주님 의지하면서 치유의 역사, 그런 회복의 은혜들이 꼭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이제 338장 내 주를 가까이 하게 함은 이 찬송 부르고 싶은데요. 타이타닉 <laughs> 보시면 바이올린, 첼로 이렇게 하면서 침몰해가는 그 타이타닉 위에서 죽어가는 이들이 평안하게 잠들 수 있도록 이 곡을 연주하는 것들이 감동적으로 들려오잖아요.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아하, 죽음을 비참하게 맞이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 배울 것을 기대하는 마음으로 물론 상황은 아주 극한 상황이었지만 그렇게 악기로 찬양을 연주했던 그 연주자들을 생각을 종종 하게 됩니다. 우리도 하루하루가 힘겨운 전쟁과 같은 삶일 수 있는데 야곱도 형 도망가다가 밧단 아람으로 가기 전에 베델이라는 곳에서 돌 베고 자다가 주님 만나잖아요. 이런 것들을 좀 연상하시면서 아무리 고단한 인생도 주님 의지하면 소망이 있다. 이런 것들을 좀 생각하시면서 참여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338장. 저는 두음 낮출게요. <laughs>
내 주를 가까이 하게 함은 십자가 짐 같은 고생이나 내 일생 소원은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내 고생하는 것 옛 야곱이 돌베개 베고 잠 갔습니다. 꿈에도 소원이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천성에 가는 길 험하여도 생명길 되나니 은혜로다. 천사 날 부르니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야곱이 잠 깨어 일어나도 돌단을 쌓은 것 본받아서 숨질 때 되도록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아멘.
아멘. 제가 옛날에 힘들게 <laughs> 이 찬송 많이 부르면서 청승맞게 울기도 하고 그랬던 것 같아요. 참 사람이 이게 도망자 신세에 있다가 우리 주님이 이렇게 만나 주셨으니까 얼마나 위로가 됐을까. 그 다음에 막 힘이 났을까, 소망이 생겼을까. 이렇게 지치고 곤고한 영혼들에게 인생 반전이 일어나는 그런 순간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아멘.
찬송 속에서 성경의 스토리가 또 이렇게 꿰지잖아요.
네.
집사님 오늘도 목 상태가 그러시지만 그래도 전혀 표가 안 났고요.
아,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하나님 앞에 찬양으로 영광 올릴 수 있어서 너무 행복했습니다. 오늘은 이만 마쳐야 될 것 같아요. 또 언제 <laughs> 돌아올지는 모르지만 준비된 대로 이렇게 유튜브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오늘 또 찬양으로 행복한 하루 되시기를 바라고요. 진행을 맡은 김충근 목사.
양경희 집사였습니다.